자, 체인 스티치는 고리 모양의 형태가 연장돼서 만들어지는 바느질법으로 큰 작품이나 좀 또렷한 선을 원하실 때 많이 쓰는 바느질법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 체인 스티치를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바늘을 원단의 뒷면에서 먼저 빼신 다음에 나온 실을 고리 모양으로, 원형 모양으로 완성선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요. 처음에 실이 나왔던 부분에 바늘을 끼우세요. 그래서 바늘땀을 원단 두께에 따라 좀 차이가 있지만 한 0.3에서 0.5 간격으로 해서 이 고리를 통과하는 형태로 실을 잡아당겨 주시면 이렇게 작은 고리가 하나 만들어지고요. 다음 고리 만드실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원형으로 실을 놓아주신 다음에 완성된 고리 안쪽 그 실이 나왔던 부분에 바늘을 끼워서 다시 일정한 간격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그리고 체인 스티치는 잡아당기는 힘이 일정하셔야지 고리 형태가 일정한 사이즈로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체인 스티치를 하다가 실이 부족하여서 연결해야 될 상황이 되신다면 지금 예를 들어서 이 부분에서 저희가 고리 안에다가 바늘을 끼웠는데 마무리 지을 때는 고리 바깥쪽에 바늘을 끼워서요. 뒤로 매듭을 먼저 지어주신 다음에 새로 끼운 실을 가지고 고리 안쪽에 다시 넣어주세요. 고리 안쪽에 넣어주시고 똑같은 방법으로 연장해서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전혀 연결된 자국이 안 나고 연장된 고리 형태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